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영수입니다. 일전에 한번 추천드렸었죠. 예, 일전에 추천드릴 때는 날씨가 아직 여름이 오지 않아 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맞아 떨어졌는데 한여름 동안은 예, 추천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. 예, 가격이 더 떨어졌어요. 예, 이제 뭐 이 가격보다 이제 더 떨어질 수는 없을 것 같은데, 예, 떨어질, 가격이 떨어지는 동안 품절이 많이 일어났습니다. 예. 자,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. 예, 종류가 엄청나게 많은데, 어, 제가 이렇게 지금 얘만 이렇게 얘, 얘 두 개, 얘 두 개만 이렇게 골라서 보여드리는 거는, 어, 사이즈가 있어야겠죠, 물론. 예. 근데 어차피 이 빨강 색상, 전체 빨강 색상, 예, 그리고 배합이 빨강 색상, 배합이 된 색상들 오히려 형님분들이나 뭐 제 또래분들, 동생분들 구입 안 하실 것 같고, 오히려 이 색상이나 지금 위에 보이시는 이 블랙 색상, 예, 이 색상을 많이 구매하실 건데 이 색상들이 오히려 다 남아 있습니다. 예. 이 코드가 지금 보면 다 있어요. 지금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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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뒤에만 보면 돼요. 예, 오십일 에이 비엘케이, 예, 오십일 에이 비엘케이, 오십일 비 디엔에이. 성능은 여기 보시면 돼요. 쓰리 레이어, 예, 자켓이고, 자, 일반 우리 뭐 낚시나 등산 브랜드에서, 예, 여기도 이제 노스페이스도 뭐 등산 브랜드지만은 사계절용으로 이제 출시했다 치지만 쉽게 말하면은 한여름에는 착용 못합니다. 예, 한여름 착용 못하고, 자, 봄 가을에는 이제 그냥 착용할 수가 있고요. 아, 이제 추워진다 그러면 이제 내피 따로 이제 뭐 이런 브랜드에서 이제 내피 많이 나오죠. 또 이제 내피 착용하고 겨울도 보낸다고 하지만은 사실 겨울도 뭐 영하 초반까지는 어느 정도 버티지만은 이제 완전 한겨울 들어가면은 그때 되면 이제 얘, 얘도 이제 외피, 외피로도 좀 힘들어요. 이제 남부지방은 또 가능할 수도 있는데, 어, 이제 웬만한 제가 기준으로 항상 기준으로 하면 영하 뭐 한 오 도, 예, 그때는 이제, 이제 뭐 헤비 다운이라든지 중량 다운 이상급으로 착용을 해야 됩니다. 그렇지만 일단 뭐 계절상으로 놓고 보면은 이제 다가오는 가을부터 시작해가지고 초겨울, 예, 그리고 한겨울 뭐 영하 오 도 밑으로 막 떨어지면 이제 뭐 낚시나 등산 인구도 거의 없어지고요. 예, 때에 따라서 이제 봄 오면 또 꺼내서 입을 수가 있으니까 일 년 중에 연중에 최소 절반 이상은 착용이 가능한, 예. 지금 뭐 출시 가격 사십만 원, 판매 가격 이제 더 떨어져 이제 팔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인데 요 두 가지입니다. 요 두 가지. 예. 제가 볼 때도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디자인 무난하고요. 예, 가장 색상 무난하고, 이 오십일 에이, 오십일 비 여기 자세히 보시면 오십일 에이, 오십일 비들 지금 사이즈 다 있죠. 예, 그리고 오십일 에이들 백십오 빼고 사이즈 다 있죠. 예, 팔만 오천 원에 지금 무료 배송까지 내려와 있어요. 예, 팔만 오천 원. 출시 가격 삼십구만 구천 원. 자, 상품 중복 쿠폰, 이거 네이버 로그인 되어 있으면 팔만 삼천칠백 원. 예, 팔만 삼천칠백 원 무료 배송. 예, 거의 뭐 팔만 원 돈 하니까, 어, 지금 뭐 노스페이스 서밋은 이제 노스페이스에서 상위 레벨 프리미엄 모델입니다. 예, 쉽게 뭐 이 가격에 접할 수 없는 가격인데, 어, 뭐 짝퉁이다 뭐 하시는 분 계신데, 짝퉁이면은, 예, 바로 여기 신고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제가 이 유통 과정을 뭐 확실하게는 여기 정확하게 이, 이 노스페이스 유통 과정을 확실하게 모르지만은, 예, 패션 플러스에서 짝퉁 팔면은, 예, 문 셔터 내립니다. 셔터. 예. 이 패션 플러스 자체가 지금 패션 플러스 그렇고 다른 뭐 다른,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몇 군데 구멍 나 있는 쇼핑몰은 제가 알고 있어요. 예, 짝퉁 대놓고 팔고 하는 브랜드들 제가 몇 군데 쇼핑몰 알고 있는데 그런 데 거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근데 지금 이 패션 플러스 같은 데서는 뭐 짝퉁 판다 그러면은 셔터 내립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짝퉁이면 그 이상으로도 환불까지 다 한다고 여기 아예 되어 있으니까, 그리고 이 판매한 지도 지금 꽤 오래됐어요. 예, 뭐 짝퉁 그런 거 없으니까 오히려 지금 앞에 보시면은, 예, 지금 이렇게 막 배합된 색상들, 이런 레드 색상들, 예, 이런 거보다는 지금 제가 추천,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 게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사이즈가 다 남아 있습니다. 오히려 지금, 그리고 또 위에 거는 또 여성용, 여성용. 예, 이, 지금 이, 이런, 이런 모델은 또 여성용, 여성용 모델. 예, 지금 입기 좋은데 지금 시기에는 입기가 좋지는 않지만은, 예, 시기가 오면 입기도 좋습니다. 예, 필요하신 분들 지금 미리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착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노스페이스 그냥 서밋이라고 치시면 되고, 네이버 검색창에 노스페이스 써밋, 예, 네이, 노스페이스 서밋이라고 치시면 되고, 노스페이스 서밋이라고 치시면은 뭐 가격대가 좀 더 후덜덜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눈에 띄어요. 바로. 예. 노스페이스 써밋 쳤다. 예, 네, 네이버 검색창에 노스페이스 써밋 치면은 뭐 가격대가 다 후덜덜합니다. 예, 지금 뭐 할인해도 뭐 십구만 원, 뭐 오십만 원, 뭐 바지도 십칠만 원, 뭐 후덜덜해요. 얘는 지금 뭐 고어텍스 바지라서 육만 사천 원에 쳐보면은 얘 지금 얘 그 팔만 삼천 원 바로 들어가시면 되고요. 자, 팔만 삼천 원 클릭을 하시면은 어, 최저가 일단 패션 플러스로 잡힙니다. 예, 그리고 밑에 이제 뭐 지마켓, 롯데온 가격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니까 내가 여기서 뭐 와장창 뭐 쿠폰이 있다, 뭐 적립금이 있다 그러면은 원하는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면 되고, 지금 이 사이트들 중에서 제가 짝퉁도 판매를 대놓고 하는 몇 군데 있어요. 예, 지금 요, 요, 요 보이시는 거기 사이트는 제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이 뭐 신세계몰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짝퉁을 판다 그러면, 예, 바로 문, 문 닫습니다. 예, 짝퉁 뭐 이 시-, 유수 같은 데 바로 나오고, 예, 짝퉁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이 앞에, 앞에 구매하신 분들 지금 엄청 많은데, 예, 저도 그렇고 등산 의류 좀 뭐 낚시 의류 좀 만져보신 분들은 바로 짝퉁인지 아닌지 그냥 바로 합니다. 이거. 예.
자, 뭐 필요한데 바로 구매하시면 되고요. 노스페이스 써밋이라고 치면 이거는 뭐 제가 뭐 따로 가르칠 필요 없이, 예, 노스페이스 그냥 써밋이라고만 치시면은, 어, 그냥 바로, 바로 그냥 이거는 뭐 가격이 그냥 팔만 원, 예, 바로 팔만 원에 나오기 때문에 그냥 클릭하고 들어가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. 예. 상품평 앞에 구매하신 분들 상품평 많으니까, 어, 상품평도 참고하셔가지고 다 한 번씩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제가 뭐 지금 뭐 지금 계절이 너무 어정쩡합니다. 예. 지금 시기상으로는 뭐 처서 입추 지난주 뭐 벌써 됐고 처서 뭐 들어가고 이제 뭐 가을 지금 와야 되는데 가을이 저만치 지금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뭐 언제 지금 아침 저녁 선선해야 될지 이런 거 언제 추천해야 될지 저도 지금 제가 지금 혼란스러워요. 예. 그렇지만은 지금 뭐 요거, 예. 앞에 지금 보시면 앞에 여섯 가지 모델 중에서 지금 보면 제대로 남아있는 모델은 두 가지. 제가 처음 추천드릴 때는 전 모델 전 사이즈 다 있었는데 지금 밑에 두 가지 모델. 예, 그리고 뭐 색상도 괜찮은 색상들만 다 남아 있습니다. 예. 뭐 필요하시면 요 두 모델이니까, 예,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시고요. 어, 뭐 따로 드릴 말씀 없을 것 같아요. 예, 주말 코앞이니까, 예, 주말 계획 잘 세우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요. 예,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밤에 가시는 분들은 모기 조심, 낮에 가시는 분들은 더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